당근은 먹고 싶은 만큼만 썰어줍니다. 저는 양념된 익은 당근을 좋아해요. 조금 큰 당근은 사 등분을 내주었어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시면 불순물이 빠져나가 깔끔해져요. 살짝 데친 닭을 넣어주고 물을 추가해줍니다. 간이 잘 배도록 설탕 한 숟갈 반 먼저 투입. 뜨는 거품은 중간중간 걷어줍니다. 닭이 어느 정도 익으면 당근을 넣어줍니다. 감자 준비하셨으면 지금 넣어주세요. 바로 양파도 넣어주고 뜨는 거품은 계속해서 중간중간 걷어주었어요. 당근이 살강하게 익으면 다진마늘 하나, 생강 살짝 추가. 저는 다진 생강 말고 생강 가루를 사용했어요. 설탕 간이 되어 있어서 달큰한 냄새가 좋습니다. 당면 추가. 당면은 미리 물에 불려놓는 거 아시죠? 청양고추와 파 추가해주고 싱거우시면 간장, 매운 게 좋으시면 청양고추, 후추 톡톡 해주시면 완성됩니다.